안녕하세요, 뽑기오빠입니다. 뽑기샵을 찾아서 걸음걸음 또 이렇게 뽑기샵에 왔는데요. 자, 여기 보니까 조금 전에 누가 하시고 막 나가셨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가셨는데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기 보니까 사 번도 있고요. 지금 어느 정도 조금만 그 모양새를 좀 만들어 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자, 일단 이렇게 보니까 지금 사 번이 여기 있는데 사 번을 일단 여기에 있는 거를 발을 잘 뺄 수 있을, 있을지 모르겠는데 뺐어요. 일로 와서 자, 자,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두 발, 두 발 꼬지기. 아, 이렇게 또 빠지나요?
어이.
이거 열리는 거 아니냐?
자, 다시 한번
야, 만 원에 이십, 만 원에 이십사.
아, 이거 이거.
잘만 움켜쥐면 되거든요.
몰라.
어, 잘 꼈나요? 자, 그래서 쭉 해서 라인 타고 그대로 올라, 올라만 가면 돼요.
오, 뭐야? 오, 뭐야?
올라만. 올라만 가면 자, 일단 올라왔고요.
우와, 아쉽다.
아, 저, 어, 진짜 잘하신다.
야, 확실히 잘한다.
화이팅!
자, 여기서 이제, 이제 두 발 꼬지기를,
그럼 마약 뭐야?
그 사이에 넣으시면.
아, 마약이니?
자, 두 발 꼬지기.
야, 확실히 유튜버 다르네.
아, 조금 애매한데요. 자, 다시 한번. 이 두 발 꼬지기가 좀 깊게 들어가야 되는데,
마, 지금 마약 한번 할래? 마약
한번 할게.
아, 유튜버 확실히 다르네. 거파. 나 원래 마약을 매우면 되잖아. 나 왜 매우면 바로 좆되는 거야.
뭔데?
하이, 잘해. 예전에 이거 학교에서 차, 차를 갔는데 이거 샀어.
진짜로?
어. 여기 나 여기 학교 여기 신혼집에 확실히 다르네.
잘한다.
잘하네. 컨트롤이 확실히 다르네.
우와, 아,
맞아, 아,
아쉽다.
아, 한번 한번 할까?
아파 아파? 짝세 이
쭉. 잘만 끼면 되는데 움켜만 쥐면 되거든요. 자, 그대로, 아, 이렇게 떨구나요? 자, 아, 거의 문전까지 왔는데, 거의 다 문전까지 왔는데 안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잘만 움켜쥐면 돼요. 자, 뒷, 뒷라인, 뒷라인으로 한번 잡을게요. 잡으면서 약간 뒤집기 같은 느낌으로, 그러면 또 세워, 세워질지도 몰라요. 아, 이렇게 또 빠지나요? 자, 움켜만 쥐면 되거든요. 움켜만. 자, 그대로, 그대로. 아, 아, 여기서 또 이렇게 떨구네요. 자, 다시 한번 약간 뒤집기 형태로 가도 좋아요. 뒤집기 형태로. 뒤집기 형태로. 아, 자, 뒤집기 형태로 가도 좋아요. 아, 저게 턱에 걸리면서 저게 뒤집기 형태로 가면서 제가 세워질 수도 있는데 지금 얘가 안 세워지네요. 세워지면서, 아, 이렇게 제가 원했던 게 이거였어. 이렇게 돼 있고, 이 상태에서 자, 걸린발, 걸린발 하나 두고 뒷라인으로, 아, 야, 씨. 아, 이렇게 빠지나요? 이러면 두 발, 두 발 꼬지기. 아, 두 발 꼬지기가 써야 되는데. 자, 다시 한번 두 발 꼬지기. 자, 발 하나, 걸린발 하나 두고요. 뒤로 두 발, 두 발만, 두 발 꼬지기.
아, 이렇게 오면, 아, 얘가 힘들거든요. 아, 이러면 얘가 빠질 수가 있어요. 잡을 때 약간 얘가 밑에 쪽으로 많이 잡아줘야 돼요. 아래쪽으로 많이 내려가서 잡아줘야 되는데, 아, 아래쪽을 잡아야 되거든요. 아래쪽. 아, 밑에를, 잡- 밑에를 공략해야 되는데, 아, 지금 얘가 좀 밑에를, 밑에 쪽으로 많이 잡아줘야 되거든요. 아, 이러면 다시 발을 빼고, 발을 빼고, 자, 밑에, 밑에를 잡아야 되는데, 밑으로 들어가야 좋거든요. 아래쪽으로. 자, 아래쪽으로. 다른 거 건들지 말고, 아, 아, 다른 거 안 건드리고 얘만 딱 뽑았어야 되는데, 아, 얘가 지금 방향이 또 이런, 이런 식으로 됐네요. 자, 일단 발 끼워 볼게요. 밑에 쪽으로 잡아줘야 좋거든요. 아, 자, 밑에 쪽으로. 자, 발 하나 여기 지금 꼈어요. 지금 망과 망 사이 그 안으로 발 하나 끼고, 끼고 넣었어요. 아, 나이스. 제대로 꼈거든요. 얘는 털, 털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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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 빠져야 되는데요. 아, 발이 지금 깊게 들어가서 산발이가 지금 깊게 여기 낑기는 바람에, 아, 얘가 발이, 아, 힘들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 자, 여기 오 번, 오 번 망을 저 위에다 올릴게요. 자, 십 번 얘를 하나 더 갖다 놓고요. 아, 이렇게 또 무너지나요? 다시 한번. 자, 일단 가, 갖다 놓고, 아, 갖다 놓긴 했는데 얘가 지금 조금 여기가 방향이 조금, 자, 이렇게 놓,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일로 쭉 와서, 그 다음에 오 번, 자, 뭉쳐진다라는 느낌으로, 아, 발이 하나 안, 안 껴지네요. 가져만 가면 돼요. 아, 자, 가져만 가면 돼요. 가져만. 아, 이렇게 해서 탑이 또 무너지나요? 아, 잘 꼈나요? 아, 아니, 잘 낀 게 아니네요. 아, 탑이 무너집니다. 탑이 완전히 무너지네요. 자, 삼 번 탑으로 또 갖다 놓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지도 않았네, 별로.
어? 아, 이거 뭐죠, 이거? 이렇게 그냥 또 나오나요? 고맙게 또 이렇게 또 나오네요. 아, 나오질 않네요. 지금 탑도 무너지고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꺼낸 거, 뽑은 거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인가요? 육 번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 상품이 삼 번, 육 번, 삼 번 두 개 나왔네요. 두 개 나온 거 한번 열쇠 열어볼게요. 항상 이 뽑기를 하고 난 다음에 이 딸깍 소리 참 듣기 좋아요. 자, 삼 번. 자, 삼 번 상품이 테이블 뭐 이런 데다 놓는 뭐 조명인가요? 조명 같네요. 딸깍! 감사합니다. 자, 다음 상품이 이제 육 번 열쇠. 자, 육 번. 자, 아이들이 좋아하는 초코송이. 자, 스물네 개짜리. 딸깍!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초코송이, 그 다음에 옆에 뭐 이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 다가오고 하니까 뭐 그런 용도로 쓰라고 뭐 조명같이 생긴 건데 그거 이제 넣어놓으셨나요? 아무튼 이렇게 두 개 뽑아갑니다. 자, 조금 오늘 많이 나올 것처럼 생각을 하고 했었는데 갑자기 중간에 탑도 무너지고 그런 바람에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뽑아갑니다. 초코송이랑 이제 조명 두 개 뽑아갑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
쓴 거. 괜찮네요. 그거보다 더 길어, 기른 게 있었는데 거기다 붙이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볼이 져가지고 어, 부축해서.